메이저리그 최고의 투수로 우뚝 서 있는 코리안 몬스터 류현진 선수, 세 번째 시즌 십 승 도전에 나섭니다. 자, 오늘 상대는 그동안 류현진 선수가 꽤 어려움을 겪었던 같은 지구 소속의 콜로라도 로키스입니다. 피터 램버트, 류현진 선수와는 열 살 차이가 나는 루키 투수입니다. 이번 시즌 세 경기에 나와서 이 승 육 점 공공의 평균 자책점을 보여줬고요.
one twenty-six earned run average would be the second lowest of the live ball era, behind just Bob Gibson and his one twelve in nineteen sixty-eight, included a thirty-two inning scoreless streak earlier this season.
류현진 선수 메이저리그에서 전체 평균 자책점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삼십이 이닝 무실점 행진도 오월 일일부터 이십오일까지 벌이기도 하면서 이달의 투수상을 오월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Yeah, while it seems like it's a breakout, really, it's the last two seasons Ryu has been among, been among the best.
작년 팔월 십오일 이후에 일 점 사팔의 평균 자책점. 자, 이번 타자 이안 데스몬드입니다. 자, 시즌 타율은 이 할 육 푼 팔 리. 에, 콜로라도 타선이 정말 피할 데가 없는 것 같아요.
네, 이 데스몬드 선수도 이 생각외로 변화구에 좀 타이밍을 많이 맞춰요.
예. 자, 이 타구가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가 됩니다.
아.
자, 데스몬드가 이 루를
아, 네.
아웃.
노리는데요. 이 루에서
아, 네.
예.
아웃됩니다. 아, 지금 공을 놓치면서 세이프가 됐습니다. 정정해드리고요. 자, 이제 데이빗 달을 상대하겠는데요. 내셔널리그에서 타율 오 위에 위치해 있는 데이빗 달입니다. 자, 높은 공을 받아쳤고요. 멀리 날아갑니다. 깊숙한 타구, 자, 점프 캐치!
엽.
코디 벨린저의 명품 수비! 다시 한번 류현진을 도와줍니다. 이렇게 투아웃. 자, 천적 놀란 아레나도와의 승부입니다. 류현진 상대 타율이 오 할 칠 푼 구 리, 십구 타수 십일 안타의 아레나도.
Nice ball.
초구는 스트라이크, 이사주자는 이 루, 류현진 낮은 공.
아이.
자, 좌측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이 루주자는 홈으로 들어오는군요. 일 회 류현진이 적시타를 허용하면서 한 점을 먼저 내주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스무 개의 홈런포를 쏘아올린 작 피더슨. 풀카운트 승부. 낮은 공, 피더슨이 볼넷을 골라나갑니다. 이제 이번 타자 알렉스 버두고를 상대합니다. 잡아당긴 타구. 자, 일 루 쪽 이 루 아웃, 그리고 일 루에 세이프 됩니다.
아.
일 루자 작 피더슨만 아웃됐고요. 아웃카운트 하나 늘어나면서 일 사 일 루로 바뀌었어요. 터너는 우투수에게 삼 할 사 푼, 좌투수에게는 이 할 오 푼 삼 리의 타율. 투투 피치에서 받아친 타구는 센터 쪽으로 날아갑니다. 데스몬드가 처리하면서 투아웃이 되는군요. 이번 시즌 스물다섯 개의 홈런을 쏘아 올리고 있는 코디 벨린저. 자, 풀카운트에서 벨린저가 바라만 볼 수밖에 없는 공이 들어갔습니다.
아우, nice.
자, 류현진의 이 회 초입니다. 크리스 아이아네타 그리고 라이언 맥마흔 그리고 브랜단 로저스 순으로 이어지겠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아, nice ball.
류현진의 첫 번째 삼진.
네, 오늘은 저 변화구 많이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커브볼로.
예.
Out of the zone, and, and that's where Ryu is so good.
김병현 해설위원이 이제 커브볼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해주셨는데요.
I, I mean, he's third in all of baseball
이 커브로 삼진을 잡아내는 류현진.
낙차가 굉장히 크죠.
in getting hitters to
예.
그리고 라이언 맥맨 칠 번 타자를 상대하는 류현진입니다. 스윙!
아, nice ball.
스트라이크 아웃!
자, 맥스 먼시로 시작되는 이 회 말 다저스의 공격입니다.
어.
자, 이 장면 먼저 보겠습니다. 좌측 담장 그대로 때리는 맥스 먼시의 장타. 자, 이 루에 도착하는 맥스 먼시. 최근 최고조로 올라와 있는 타격감을 오늘도 보여주고 있는 맥스 먼시입니다. 무사주자 이 루 찬스를 잡는 LA다저스, 이제 크리스 테일러, 맷 비티, 러셀 마틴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자, 투볼에서 자, 이 타구가 좌중간에 떨어집니다.
오케이. 오케이.
먼시는 삼 루까지. 자, 무사 삼 루와 일 루 찬스, 다저스의 득점 찬스, 이제 맷 비티로 이어지겠습니다. 자, 어, 깎여 맞은 타구 좌익수 쪽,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아유, 나이스. 오케이.
어제 영웅 비티가 동점 적시타를 만들어냅니다. 램버트가 타격에서는 꽤 괜찮았습니다. 메이저리그 와서 육 타수 삼 안타를 보여줬어요.
스윙을 그래도 공을 잘 맞춰요.
그렇군요. 자, 지금도 어, 페어볼인가요?
어.
자, 이렇게 선타자 안타를 만들어내는 램버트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중견수 플라이아웃으로 물러났던 블랙먼입니다. 풀카운트 승부. 자, 빠른 공이 들어갔어요.
아, 네.
일 루 쪽, 이 루에 아웃. 아! 자, 일단 아웃콜이 떨어졌고요.
오케이.
자, 사후에 이후에 놓친 것으로 판정을 했습니다.
오늘 제가 이제 초반부터 이제 말씀드렸던 게 일 루하고 이 루에서 이제 수비가 좀 깔끔하게 이루어져야 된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전히 그래요. 일 회 실점할 때도 이 먼시, 지금은 이 테일러 선수가 유격수에서 이 공을 좀 못 뺐기 때문에 굉장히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결과는 아, 세이브로 바뀌는군요.
아.
자, 좀 아쉬운 수비 장면이 나왔던 다저스의 내야진입니다. 자, 류현진 선수 최대 위기를 맞고 있는 삼 회 무사 이 루와 일 루 위기입니다. 이 구째 높은 공 타격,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에이.
자, 이 루자 홈으로 들어오는군요. 이렇게 한 점을 더 내주고 있는 류현진 선수. 까다로운 타자 달과의 승부. 다시 한번 풀카운트.
아, 네.
스트라이크 류현진 까다로운 달을 삼진으로 잡아냅니다. 오늘 경기 세 번째 삼진. 자, 지금 공은 어떻게 보셨나요, 김선우 의원?
그러니까 정교한 command가 안 됐을 때는 저런 게 있어야 돼요. 류현진 선수가 가운데를 던져도 본인이 정말 전력으로 던진다 그러면 이겨낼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바로 전에가 이제 몸쪽에 체인지업이 컨택이 잘 됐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높은 하이 패스트볼이기 때문에 헛스윙을 유도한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놀란 아레나도입니다. 전 타석의 류현진에게 적시타를 만들어냈던 류현진의 천적 갑니다. 풀카운트.
갑니다.
아, 자, 이 공이 결국 볼로 판정이 되면서 아레나도는 볼넷을 골라나갑니다. 자, 베이스가 꽉 차는군요. 일 사 주자 만루로 바뀝니다. 자, 일 사 주자는 만루. 류현진의 최대 위기. 타석엔 다니엘 머피. 초구 타격.
오케이.
아, 네.
이 루 쪽 갑니다. 이 루에 플립. 일 루
아, 네.
엽.
아웃됩니다. 아, 세이프로 바뀌었어요. 자, 일단 아웃 콜을 하려다가 다시 세이프로 바꾼 일루심이고요. 그 사이 주자가 한 명이 들어옵니다. 지금 완벽한 병살 코스가 아닌가
The Dodgers are going to have to live with as John
보여졌었는데요. 아,
아.
learns
아,
자, 피더슨이 일 루를 포구하는 모습.
안 보였나요, 방금은?
아,
발을 뻗고 잡았어야 될 것 같은데.
그랬는데 예, 이게 높낮이를 지금 이제 판단을 못했어요, 순간적으로.
자, 이번 시즌 그 부상 복귀전 이후 지금 가장 어려운 모습입니다. 삼 루 쪽 일 루에 아웃됨.
또 상대를 이긴다 이 생각은 못해요.
어. 자, 그리고 이 타구 우중간으로 담장 넘어갑니다.
아우. Yes.
버두고의 동점 솔로 홈런. 경기를 원점으로 돌리는 버두고의 시즌 여섯 번째 홈런. 스코어는 삼 대 삼. 승부는 원점.
류현진한테 가장 필요했었던 점수가 지금 점수입니다.
류현진 선수가 육 회에도 마운드에 올라와 있습니다. 원앤투의 볼 카운트.
아.
류현진의 글러브 속으로 들어갑니다.
아, 그렇죠.
일 루에 원아웃. 크리스 아이아네타 오늘 삼진 그리고 땅볼로 물러났던 아이아네타입니다. 스트라이크!
아.
아, 네.
스트라이크 아웃! 그러니까 오늘 다섯 개의 삼진 중에 결정구로 커브가 네 개였어요. 두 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크리스 테일러 일 루에 아웃됩니다.
아.
이렇게 류현진 육 이닝 동안 삼 실점, 자책점은 한 점이었습니다. 열한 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를 보여주는 류현진입니다. 퍼거슨으로 바뀌었습니다. 열아홉 경기 영 승 일 패 오 점 공육의 평균 자책점을 보여주고 있는 퍼거슨.
로버츠 감독이 굉장히 좀 아끼죠, 퍼거슨 선수를. 초반에는 약간 좀 부진하기도 했었고 부상도 있었는데
예, 타피아가 걷어올린 타구는 좌중간으로 갑니다. 좌중간 이 타구가 넘어갑니다.
아.
앞서 나가는 콜로라도의 솔로 홈런. 대타 타피아가 바뀐 투수 퍼거슨을 상대로 솔로 홈런. 스코어는 사 대 삼.
지금 퍼거슨 선수의 공을 보면 저기까지 날아가는 거는 볼에 힘이 없다라는 거거든요.
없다는, 회전이 힘이 없다는 거죠.
네네네. 그렇죠.
오늘 벨린저가 안타가 없는 오늘 경기입니다.
오.
벨린저의 이 타구는 내야로 빠져나가는 안타. 한 점 뒤져있는 다저스 반격을 시작합니다. 벨린저는 이 루까지. 게임 체인저 코디 벨린저, 과연 이 이 루타로 경기의 흐름을 바꿔놓을 수 있을지.
제가 하고 있는 샌디에고 일, 식당이 있는데 <laughs> 손님이 없어요, 주말에 다저스 경기하면.
아, 그래요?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속상합니다.
어, 예, 자, 풀카운트에서 이 타구, 자, 일 루에 아웃됩니다.
<laughs> 아,
주자 한 명을 삼 루에 보내는데 만족해야 했던 맥스 먼시.
이 초반부터 김병현 위원이 이 비티 선수는 집중력을 잃지 않는다고, 놀 수가 없다고 그랬었는데.
네. 갑니다.
자, 좌중간 좌중간 떨어지는 안타.
<laughs> 갑니다.
맷 비티 동점 적시타.
<laughs> 절대 못 갑니다.
김병현 해설위원도 활짝 웃게 만드는 비티의 동점 적시타.
<laughs> 네.
어젯밤에 이어 오늘도 최고의 밤을 보낼 것 같습니다.
역시 자주 나오고 있는 켈리 젠슨입니다.
네, 이제 본인의 이미지도 이제 바꿔야 되지만 오늘 같은 경기 이건 이긴다는 거예요. 그냥 구 회, 십 회 안 간다는 거예요. 로버츠 감독은.
그렇, 예,
메시지는 전했거든요. 이제는 전적으로 젠슨한테 당겼습니다.
그렇,
예, 지금 이제 온몸으로 던지는 거예요.
음.
예, 온몸으로 던지면 저렇게 옆으로 쏠려요.
아, 예. 좌측으로 가는 타구입니다. 좌익수 맷 비티 원아웃입니다. 자, 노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로저스가 퍼올린 타구는 중견수 쪽으로 갑니다. 투아웃. 버두고와 잡아내면서 젠슨이 일단 두 개 아웃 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 이번 시즌은 이 할 육 푼 사 리 여섯 개 홈런을 기록하고 있는 타피아 선수. 자, 원앤투의 볼 카운트 켈리 젠슨. 자, 이 타구는 맥스 먼시, 아, 터너가 잡아서 일 루에 아웃됩니다. 자, 이번 시즌 맷 비티와 함께 갈릭이 또 같이 데뷔를 했고요. 갈릭도 올라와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헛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삼 구 삼진. 자, 오늘은 조금 길게 양 팀이 도합 열여덟 개의 안타가 나왔고 사 대 사 실책도 하나씩 서로 주고받았습니다. 잡아당긴 타구 일, 이간 빠져나가는 안타.
오케이.
작 피더슨이 출루에 성공합니다. 오늘 멀티히트 경기 이 루타도 있었고요. 오 회 솔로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노볼 원 스트라이크.
아이치.
점퍼 올렸어요. 우측에 안타. 자, 그리고 피더슨은 이 루에 스코어링 포지션 일 사 이 루와 일 루 찬스를 이어가는 알렉스 버두고.
오케이, 오케이.
저스틴 터너 일 사 주자는 이 루와 일 루. 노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삼 구 삼진.
이.
저스틴 터너가 아쉽게 물러나갑니다. 이 루주자가 작 피더슨, 일 루에는 알렉스 버두고, 그리고 타석엔 벨린저. 풀카운트 육 구 코디 벨린저 헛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고!
웨이드 데이비스가 올라와 있는 콜로라도입니다. 연장 십 회 말 사 대 사 동점입니다. 바깥쪽 높게 주자가 나가는 LA다저스. 테일러가 웨이드 데이비스에게 이 타수 일 안타였는데 에, 그게 그 안타가 솔로 홈런이었습니다. 투 앤 투에서 자, 이 타구는 내야를 빠져나가지 못했어요.
어!
하지만 안타가 됩니다.
아하하하하.
이렇게 이 루와 일 루 LA다저스 끝내기 찬스. 어제 경기를 끝냈던 맷 비티 무사 이 루와 일 루. 비티의 타구는 이 루 쪽 이 루에 아웃 일 루에 이렇게 더블 플레이 이 사 주자 삼 루로 바뀝니다.
아.
아, 이거는 진짜 최악의 상황이었네요.
이제 공은 러셀 마틴에게 돌아갔습니다. 여덟 번의 통산 끝내기 안타가 있던 러셀 마틴. 이 공은 볼넷입니다. 이렇게 삼 루와 일 루 이제 오스틴 반스가 들어서겠습니다. 초구 낮게. 자, 주자는 이 루까지. 삼 루에 주자가 있는데요. 자, 배트 이번에는 아, 삼진입니다.
허.
이렇게 스트라이크 아웃.
자, 티노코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두 경기만을 소화를 했고요. 사 이닝 동안 실점은 없었습니다. 자, 오늘 삼 안타 경기를 펼치고 있는 알렉스 버두고 홈런, 이 루타 그리고 안타. 자, 알렉스 버두고의 타구 갑니다.
어.
넘어갑니다. 경기를 끝내는 알렉스 버두고. LA다저스 두 경기 연속 끝내기 승리. 그 주인공은 알렉스 버두고. 화끈한 세리머니와 함께 홈으로 들어옵니다. 스코어는 오 대 사. 다저스가 오 연승을 질주합니다.